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오늘은 지난 시간에 이어서 이사야 육십 장부터 육십육 장까지 읽겠습니다. 이사야 육십 장은 그리스도의 강림으로 이루어질 때를 예언한 것인데 표면상으로는 이스라엘의 번영을 묘사하고 있지만 영적으로 온 세계에 비치는 복음의 빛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보내실 메시아의 도래로 인해서 교회는 영적인 풍요를 누리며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될 것입니다. 이제 여호와께서 회복시키신 시온은 번영을 구가하게 되고 구원자 하나님을 찬양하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장차 영적 이스라엘이라고 할 수 있는 교회가 누릴 천국의 영광스러운 모습을 그리고 있습니다. 이사야 육십일 장에서 선지자는 메시아의 사역에 관한 메시지를 선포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나는 자신이 기름 부음을 받고 여호와의 신을 받은 존재라고 밝히면서 가난한 자와 포로된 자에게 여호와의 은혜로 말미암은 구원과 기쁨을 줄 것이라고 선언하고 있습니다. 또한 선지자는 메시아가 주의 백성들에게 영광과 기쁨을 누리게 할 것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끝으로 선지자는 여호와는 신랑으로 그의 백성들은 신부로 묘사하고 있는데 여호와께서는 자기 백성들을 구원과 의의 옷 또는 보물로 단장시키실 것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호와의 종의 메시지는 이사야 육십이 장에서도 계속되고 있습니다. 종은 예루살렘의 구원을 위해서 자신이 쉬지 않을 것임을 선언하면서 구원받은 주의 백성을 열방이 바라볼 것이며 또한 그들은 하나님의 아름다운 신부가 될 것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선지자는 주의 백성들의 구원을 위해서 주께 간구하라고 당부하고 있으며 그러한 간구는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들에게 찬송하게 할 것이라고 약속하셨던 사실에 근거하고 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선지자는 주의 백성들이 거룩한 백성, 여호와의 구속하신 자, 찾은 바 된 자라는 새 이름을 받게 될 것이라고 선언하며 여호와의 구원과 상급을 바라보고 나아가라고 외치고 있습니다. 이사야 육십삼 장에서 선지자는 여호와를 원수들을 향해서 분노하시는 자, 자기 백성을 구원하시는 자로 묘사하고 있습니다.
선지자는 과거에 베풀어진 여호와의 구원을 회상하면서 주의 구원을 촉구하고 있습니다. 그는 여호와께서 은혜를 베푸셨지만 주의 백성들이 그 사랑을 배반했음을 지적하면서 이제 백성들이 출애굽의 역사를 보여주셨던 여호와의 구원을 소망하고 있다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이사야 육십사 장에서 선지자는 과거에 주께서 구원을 베푸실 때 산들이 진동하고 열방이 놀랐다고 하면서 이제 그런 구원이 다시 베풀어져 주의 대적들이 놀라게 해달라고 간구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그는 자기들이 잘못 행했다는 것을 시인하고 있습니다. 이어지는 이사야 육십오 장에서 선지자는 주의 백성들이 주의 부르심을 외면하면서 우상을 숭배하여 결국 주의 진노와 심판을 유발했다는 사실을 밝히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선지자는 여호와께서 유다 가운데 주의 기업을 얻을 만한 씨를 남겨두시고 그들로 하여금 그 기업에 거하게 하실 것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끝으로 이사야 육십육 장에서 선지자는 여호와께서 주의 말씀을 두려워하는 자들은 구원하실 것이나 우상을 숭배하며 가증한 일을 행했던 자들에게는 심판을 내리실 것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새 하늘과 새 땅이 여호와 앞에서 항상 있는 것 같이 주의 백성들도 항상 있을 것이라고 선지자는 말하며 마침내 주의 백성들은 주 앞에서 기쁜 경배를 드리게 되겠지만 패역한 자들은 심판을 받아 죽게 될 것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오늘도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주님 말씀에 순종함으로 말미암아 승리하는 삶을 살아가는 참으로 복된 여러분 모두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